이 성은 주인이 있는 곳이다. 은하, 무슨 짓을 한 거냐? 거점을 포기하고 달아나려는 거냐? 대위상 기동병기가 흑지수가 있는 병실 쪽으로 향하고 있단 말이다.
어쩔 수 없잖아요. 힘을 다 써버렸는걸.
우릴 배신하겠단 거냐?
와, 이빨 겁나 날카로워 보이네. 물리면 죽겠는데?
하다못해 배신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. 덤벼라. 먼지만큼도 남지 않은 힘이지만 네 목덜미를 무는 정도야 가능하겠지?
너무 핏대 세우지 마요. 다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으니까.
계획?
난 가진 힘을 다 썼어요. 힘을 다 썼으니 이제 착한 방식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. 어둠의 방식으로 이기는 수밖에. 좋아요. 좀 더 위험인물이 됐네요.
형제들이야, 곧 가겠다. 후각이 많이 떨어졌어. 큰일이군. 형제들이야, 곧 가겠다. 후각이 많이 떨어졌어. 큰일이군.